숫자 칠, 행운의 칠이라는 숫자 소리를 많이 들었고 일곱 수라는 어떤 의미를 많이 들었어요. 그러면 옛날부터 저희는 칠이라는 숫자를 많이 부각을 시켰어요. 그러면 이제 무속적으로 와볼게요. 무속쪽에서 칠은 어떤 걸 의미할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중전마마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숫자 칠, 행운의 칠이라는 숫자 소리를 많이 들었고 일곱 수라는 어떤 의미를 많이 들었어요. 그러면 저희 무속에서는 칠이라는 이 숫자를 신으로 여기는 나라죠. 어, 옛날부터 저희는 칠이라는 숫자를 많이 부각을 시켰어요. 예를 들어서 절에도 칠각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일곱 명 관세음보살님이 존재한다 해서 칠관음이라고도 하고, 또 깨달음, 일곱 가지 행을 칠보라고도 하고. 그러면 이제 무속적으로 와볼게요. 무속쪽에서 칠은 어떤 걸 의미할까요, 여러분? 여러분 성주라는 소리 많이 들었죠. 성주, 서른일곱, 마흔일곱, 오십일곱을 성주라고 해요, 여러분. 무속에서는 왜 성주신을 높이, 일곱이란 숫자를 왜 높이 알리면서 성주를 받으세요? 성주 운 받으세요? 성주를 섬겼을까요, 여러분? 또 저희 무속에도 있지만 민간 신앙에서도 또 있는 게 어, 여러분들 사십구 제, 칠대왕 다 칠이라는 의미적인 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 칠이라는 숫자에 부처님, 이런 신령님, 저희 무속, 일반 민간, 왜 행운의 숫자 칠을 놓고 여러분들은 많이들 사용은 하지만 의미는 몰라요. 그냥 행운의 숫자 칠이라고 했어요. 어떤 분들은 일곱 칠성, 북두 칠성의 행운의 칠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여러분, 그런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는 알려드리려고요. 왜 칠이라는 숫자가 여러분들한테는 중요하고 왜 부처님한테는 칠관음, 일곱 분의 관음보살님, 또 깨달음, 일곱 가지의 깨달음을 놓고 칠보라고도 하는 이거는 무엇일까요? 무속에서는 무엇일까요, 여러분? 자, 하늘은 삼이라고 합니다. 땅은 사예요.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는 게 칠이 나오는 거예요. 이 가운데는 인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 가세요? 하늘은 삼이란 숫자, 땅은 사라는 숫자예요. 그래서 하나가 되면은 칠이 되는 거예요. 그 소리는 뭐예요?
하늘과 땅과 하나가 돼서 일곱 개의 숫자가 나오니까 행운이 되는 거죠. 하늘에서 내리는 복. 여러분, 우리가 인간 세상에서 살면서 조상이든 어떤 의미에서 나오는 복이 일곱이라는 숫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행운의 칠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그러면 무속에서 왜 칠성을, 무속에서 왜 성주를 갖다가 이렇게 높이 평가하고 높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어, 알리는 것일까요? 자, 성주를 놓고는 다음 시간 이 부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